천팔백오십오 년 이월 팔 일 밤 영국 남부 데번주에는 하룻밤 사이에 세상을 뒤덮을 듯한 폭설이 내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경악스러운 광경과 마주했습니다. 밤새 내린 새하얀 눈 위로 정체불명의 발자국들이 끝없이 이어져 있었습니다. 이 발자국들은 말발굽 모양과 비슷했지만 놀랍게도 마치 외발로 걷는 것처럼 완벽한 일렬로 늘어서 있었습니다. 더욱 불가사의한 점은 그 흔적이 집들의 지붕 위를 가로지르고 높은 담벼락을 아무렇지 않게 통과했으며 심지어는 좁은 배수관의 양쪽 입구에도 나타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기묘한 발자국은 엑스머스에서 탑샴에 이르기까지 무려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지역에 걸쳐 발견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휩싸였고 이것이 악마가 밤새 세상을 돌아다닌 흔적이라 믿으며 교회로 몰려들었습니다. 당대의 저명한 과학자인 리처드 오원을 비롯한 전문가들은 캥거루나 새, 심지어는 실험용 기구라는 가설을 제시했지만 그 어떤 설명도 이 기이한 현상을 완벽하게 설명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날 밤 데번주를 가로지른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악마의 발자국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과학적으로 명확히 규명되지 않은 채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도 매혹적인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